안녕하세요. 해외입시 탐구생활의 장원영입니다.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아이가 미국 학교를 다니는데 GPA가 제일 중요하다는데 정확히 뭘 의미하는 건지 모르겠다. Weighted GPA, Unweighted GPA 도대체 뭐가 다른 건지, 우리 아이 GPA가 좋은 편인지 나쁜 편인지 그 기준을 알고 싶다. 저도 학부모님들과 상담하다 보면 이런 질문을 정말 자주 듣습니다. 심지어 상위권 국제학교 학부모님들조차 GPA 계산 방법을 몰라서 막연히 불안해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제게 상담 오셨던 한 학부모님은 아이가 10학년인데 GPA가 3.8이라고 하길래 이 정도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weighted와 unweighted 차이를 모르고 계셨던 거예요. 결국 아이가 목표하는 대학 기준과 비교했을 때 GPA가 부족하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되셨죠. 오늘은 이런 혼란을 한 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GPA 개념부터 계산법, 좋은 GPA의 기준, 그리고 관리 전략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큰 도움 되실 겁니다. 미국 대학 입시에서 학생을 평가하는 여러 요소 중 단 하나, 가장 중요한 것을 꼽으라면 단연코 고등학교 4년간의 GPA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주장이 아니라 수많은 데이터가 증명하는 사실입니다. 전미 대학 입학 상담가 협회 조사에 따르면 설문에 참여한 대학의 77%가 모든 과목의 성적, 즉 GPA를 입학 사정에서 중요한 요소로 고려한다고 답했습니다. 이는 다른 어떤 요소보다도 높은 수치입니다. 그렇다면 왜 대학들은 시험 점수나 에세이보다 GPA를 더 중요하게 여길까요? 그 이유는 GPA가 단 하루의 컨디션으로 결정되는 시험 점수와는 달리 학생의 4년간의 학업 성실성, 꾸준함, 그리고 끈기를 종합적으로 보여주는 가장 객관적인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매일의 숙제를 하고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꾸준히 시험을 준비하는 그 모든 과정이 GPA라는 숫자 안에 녹아져 있습니다. 대학 입학 사정관들은 이를 통해서 학생이 대학의 학업 강도를 성공적으로 따라올 수 있을지를 예측하는 것입니다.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Unweighted GPA, 즉 비가중 GPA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는 가장 간단하고 직접적인 학업 성취도 측정 방식으로 과목의 난이도와 상관없이 모든 과목에 동일한 가중치를 부여해서 계산하게 됩니다. A는 4, B는 3, C는 2, D는 1, F는 0점으로 계산이 일반적으로 되는데 학교마다 A 플러스 A, A- 등 세부 등급 점수나 퍼센트 기준은 다를 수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학생이 9학년 1학기에 5개의 주요 과목을 수강하겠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영어 A 4, 수학 B 3점, 역사 A 4점, 과학 A 4점, 스페인어 C 2점. 이 학생의 Unweighted GPA는 모든 과목의 점수를 다 더한 뒤에 과목수로 나누어 계산하게 됩니다. 즉 4.0 더하기 3.0 더하기 4.0, 4.0, 2.0을 다 더한 다음에 5로 나눈 3.4가 이 학생의 Unweighted GPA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Unweighted GPA는 한 가지 맹점이 있습니다.
일반 영어 수업에서 A를 받은 학생과 훨씬 더 어려운 AP 영어 수업에서 A를 받은 학생을 똑같이 4.0으로 평가한다는 점입니다. 대학들은 더 어려운 과목에 도전하는 학생들의 노력을 인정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등장한 것이 바로 Weighted GPA, 즉 가중 GPA입니다. Weighted GPA는 AP, IB, Honors와 같은 심화 과목의 추가적인 점수, 즉 가중치를 부여하는 시스템입니다. 일반적으로 심화 과목은 4.0이 아니고 5.0 만점 척도로 계산하게 됩니다. 자, 아까 그 학생의 성적표를 다시 보겠습니다. 만약 역사와 과학이 일반 과목이 아니고 AP 과목이었다면 어떻게 계산이 될까요? AP 역사의 A는 5.0으로 계산되고 AP 과학의 A도 5.0으로 계산이 되겠죠? 그럼 이 학생의 Weighted GPA는 다음과 같이 계산이 됩니다. 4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5 더하기 2 나누기 5로 해서 3.8의 점수가 나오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똑같은 성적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더 어려운 과목에 도전했다는 이유만으로 GPA가 3.4에서 3.8로 크게 상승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Weighted GPA가 학생의 도전 정신과 학업적 호기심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인 이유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대부분의 학부모님께서 놓치고 계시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이 Weighted GPA 계산법이 학교마다 제각각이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고등학교는 AP 과목에 1점을 더 주지만 다른 학교는 0.5점만 주기도 하고 아예 가중치를 적용하지 않는 학교도 있습니다. 그래서 A 학교 출신의 학생이 4.2와 B 학교 출신 학생의 4.2는 전혀 다른 의미일 수가 있습니다. 대학들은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적표에 찍힌 GPA 숫자를 그대로 믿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만의 방식으로 GPA를 다시 계산하거나 성적표 자체를 맥락적으로 분석해서 학생의 진짜 학업 능력을 평가하게 됩니다. 입학 사정관들이 성적표를 볼 때 중요하게 여기는 세 가지 핵심 기둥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수강 과목의 난이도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입학 사정관이 가장 먼저 보는 것이 이 학생이 본인 학교에서 들을 수 있는 가장 어려운 과목들을 선택해서 도전해야 하는가입니다. 전교생이 듣는 일반 과목에서 모두 A를 받는 학생보다 도전적인 AP, IB 과목에서 몇 개의 B를 받더라도 더 높은 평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려운 과목에 도전하는 것 자체가 학생의 지적 호기심과 성장 가능성을 증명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성적 추이입니다. 입학사정관은 4년간의 성적을 하나의 흐름으로 봅니다. 9학년 때 성적이 조금 낮았더라도 10학년, 11학년으로 올라가면서 꾸준히 성적이 오르는 상승 곡선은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는 학생이 고등학교 환경에 잘 적응하고 학습적으로 계속 성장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10학년까지 잘하다가 가장 중요한 11학년 때 성적이 급격히 떨어지는 하향 곡선은 입시의 가장 치명적인 신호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세 번째는 학교 환경입니다.
대학들은 모든 고등학교로부터 School Profile이라는 자료를 받습니다. 여기에는 해당 학교가 얼마나 많은 AP나 IB 과목을 제공하는지, 학생들의 평균 성적 분포는 어떤지 등의 정보가 담겨져 있습니다. 입학 사정관들은 이 자료를 통해서 이 학생이 주어진 환경 내에서 얼마나 최선을 다했는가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게 됩니다. AP 과목이 5개뿐인 학교에서 5개를 수강한 학생은 AP가 20개인 학교에서 7개를 수강한 학생보다 더 높은 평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성적표에 찍히는 최종 GPA 숫자 자체에 집착하기보다는 가장 어려운 과목에 도전하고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성적표의 이야기를 만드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 좋은 GPA란 과연 몇 점일까요? 정답은 목표 대학에 따라 다르다입니다. 최신 합격생 데이터를 바탕으로 목표 대학별 GPA 기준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표를 보실 때 반드시 명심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나온 평균 GPA는 합격의 보증수표가 아니라 경쟁의 출발선, 즉 최소한의 자격 요건에 가깝다는 겁니다. 하버드의 평균 합격생 GPA가 4.2라고 해서 우리 아이가 4.2를 받으면 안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평균값은 이미 전 세계 최고의 학생들이 지원하면서 합격한 결과이기 때문에 매우 높은 기준점입니다. 안정적인 합격을 목표로 한다면 이 평균보다 더 높은 GPA를 목표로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평균에 걸쳐 있다는 것은 합격과 불합격의 경계선에 있다는 의미이며 GPA 외에 다른 요소가 월등히 뛰어나야만 합격을 기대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녀의 현재 GPA와 앞으로의 예상 GPA를 이 표에 대입해보면 어떤 대학들이 상향, 적정, 안정 지원 학교가 될지 대략적인 윤곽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9학년 때부터 GPA를 단순한 성적이 아니고 대입 전략의 핵심 도구로 삼고 체계적으로 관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보셨듯이 GPA 하나만 해도 이렇게 복잡하고 다층적인 분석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학부모님들께서 더 잘 아시다시피 미국 대학 입시는 GPA가 전부가 아닙니다. 학생의 개성과 깊이를 보여주는 에세이, 수년간의 열정을 담아낸 extracurricular, 학생을 다각도로 평가해주는 추천서, 그리고 인터뷰 등 수많은 요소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하나의 완성된 그림을 만들어야 합니다. GPA라는 가장 큰 산을 넘는 법을 오늘 배웠다면 이제는 나머지 입시의 모든 영역에서 전문가의 정확한 나침반이 필요합니다. 더 이상 인터넷의 카더라 정보가 아니고 실제 최상위권 대학 입학사정관 출신, 그리고 분야별 최고 전문가들의 검증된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뜻이 맞는 여러 입시 전문가들과 함께 학부모님들의 이런 정보에 대한 갈증을 해소해드리기 위해서 아주 특별한 온라인 교육 콘서트를 준비했습니다. 시중에 있는 일반적인 설명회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저희는 미국 입시처럼 뭉뚱그려서 두루뭉실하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여기 이미지를 보시면 각 세션마다 학부모님과 학생들이 지금 당장 궁금해하고 필요로 하는 매우 구체적이면서 실질적인 주제를 가지고 깊이 있는 정보를 전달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아이의 입시에 진짜 도움이 되는 정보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얻으신 지식을 이제 행동으로 옮기실 차례입니다. 두 가지 방법을 제안을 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우리 아이의 현재 GPA 관리에 대해서 당장 전문가의 진단과 조언이 필요하다고 느끼셨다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무료 GPA 진단 및 상담 신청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현재 성적으로 어느 대학까지 목표할 수 있는지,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어떤 과목을 선택하고 어떻게 성적을 관리해야 할지 막막하시다면 지금 바로 신청해서 명쾌한 해답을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GPA를 넘어서 미국, 영국 등 글로벌 명문대 입시의 전체적인 그림을 그리고 에세이, extracurricular, 시험 전략 등 각 분야별 최고의 전략을 얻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온라인 글로벌 입시 교육 콘서트를 신청해 주세요. 각 분야 최고 전문가들이 자녀의 성공적인 입시를 위해 모든 노하우를 아낌없이 공유할 겁니다. 자녀의 대입 성공은 정확한 정보와 시기적절한 전략에서 시작됩니다. 더 이상 불확실한 정보에 흔들리지 마시고 검증된 전문가들과 함께 가장 확실한 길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그 중요한 첫걸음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